하늘이 빙빙 돈다. 죽을 것 같아요, 선배.
걱정 마. 사람은 그렇게 쉽게 안 죽어.
아닌데. 진짠데.
그러게 게임을 왜 이렇게 못해? 하는 족족 다 걸려.
아니, 그 선배가 너무 잘하는 거죠. 아니, 어떻게 다 처음 해보는 거라면서 어떻게 그렇게 한 번 안 걸려요? 예? 흑기사도 한 번 안 해주고.
내 모토 몰라? 자고로 후배는
예. 강하게 키우시죠. 근데 거 참, 응? 너무 강하신 거 아닙니까?
그렇게 힘들어?
조금만 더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선배 먼저 가도 되고요.
그랬다가 내일 누구 객사했단 소리 들으라고.
아, 역시 우리 선배 최고. <laughs>
좀 쉬어.
네.
오늘 보니까 넌 학교 생활 되게 재밌게 했겠더라.
그런가. 선배는 어땠는데요?
그냥 학교 다니는 것만으로도 벅찼어. 과외하고 알바하고 학교 활동은커녕 친구들 사귈 정신도 없었지 뭐. 그냥 내 힘으로 다니고 싶어서 그랬던 거니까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말고. 암튼 부럽더라, 너 보니까. 이렇게 학교 생활하는 것도 재밌었겠다 싶기도 하고 선배 채현승의 모습도 색다르기도 했고.
멋있죠.
어.
다음에 또 초대할게요. 언제든 초대할 테니까 꼭 와요. 응. 활짝 열려 있으니까.
다 깬 것 같은데 갈까 이제?
네.
왜? 괜찮아?
아니요.
I believe in your eyes, don't be sad anymore.
오 분만.
나의 슬픈 마음 채워줄 그 말.
딱 오 분만 이러고 있을게요.
Before my love passes by, 깊이 잠든 사랑을 깨워줘.